내가 잘 지내고 싶을 때 보통 내
내 본 모습을 노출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 지혜로운 방법은 아닌 것 같아. 직원들이 많이 바뀌었어.
음, 거친 사람이 있다.
어, 거친 사람이 많았어.
어,
근데 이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본 거지. 내 감정을 생각하니까는 안 되겠더라고. 다 떠나.
다 떠나가더라.
어, 어, 다 떠나. 그래서 상대방 배- 마음을 먼저 생각하고 상대방이 듣고 싶은 말, 어, 못했어, 일을 못해도 어, 되게 하느라 고생했다.
음,
그것부터 벌써 연기잖아. 내 감정 막 답답하다고 해서 아니 왜 이렇게까지 했어요? 왜 먼저 말 안 했어요? 뭐 먼저 조금 먼저 하고 나한테 뭘 보여주지. 뭐 이런 식으로 다, 업- 다 모- 모든 말 다 해버리면 직원은 마음 상하지.
아, 아, 아,
어, 열, 하루 종일 열심히 해서 일을, 일을 했는데 일단 내가 잘못한 것처럼 하- 일단 가야 돼. 그리고 나서 하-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해보는 거지. 이 문제점을 해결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음,
저 친구가 잘못을 했지만 이걸 문제를 저 친구라서 잘못- 잘못을 한 게 아니라 누구든 이, 이 실수를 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러면은 저 친구를 잡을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아, 어, 회의할 때 이걸 먼저 사전에 얘기를 할까?
음,
아니면은 다 하고 났을 때 만약에 사고가 터졌을 때 어떻게 대화로 풀어나갈까? 뭐 그런 고민을 하게 되지. 그러면은 그것부터가 벌써 내 본 모습이 아니잖아. 그건 이제 같이 협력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하니까 연기도 해야 되고 어, 내가 잘못한 건 아니지만 이 직원이 잘못을 했지만 사전에 내가 가이드 못한 거, 그다음에 이 친구는 일단 긴장 상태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할 수 있지.
어, 음.
내 본 모습은 그냥 일단 배제. 무조건 배제야.
배제한다. 무조건 배제.
어, 무조건 배제고 클라이언트든 그러니까 나를 제외한 모든 제삼자, 이 사람이 뭘 원하는지 듣고 싶은 말이 뭔지 그런 걸 캐치하려고 해. 그래야 내가 이- 이득을 보니까.
음,
직원들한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직원들이 떠나. 그리고 내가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잖아?
아, 어,
그러면은 광고주도 이제 연락이 안 와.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말 하면 안 돼. 돈을 버는 거는 그렇게 벌어야 되는 것 같아.
음,
업종마다 다르지만 내가 하고 있는 업종은 그런 것 같아. 요즘 그리고 이제 혼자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시대가 돼가지고 뭐 유튜버도 있고 하니까 어, 옛날 방식이나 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거나 이렇게, 이렇게 버리면 요즘은 그 남을 이해하는 범위가 관대지는 않은 것 같아.
아, 아.
어.
내 본 모습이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했을 때 사람이 떠나가지 않았다면, 좀 오히려 좋은 경험이 있었다면, 그렇게 쭉 갔었을까?
그럴 수가 없지.
아, 그럴 수도 없다고.
어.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거친 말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데 직원들이 남아있고 그, 그건 무슨 경우냐면 내가 name value가 있어야 돼.
음, 남아있어.
우- 우리 회사가 name value가 있어야 돼.
중요한 얘기다.
어, 그러면 안 가. 어떻게든 배우려고 해.
저 사람이 화내는 이유가 있겠지.
궁금한 거지. 어.
아니면은 연봉이 높거나, 연봉이 칠, 팔천이야. 그러면은 남지. 남아, 거의 남아있을 확률이 높지. 어, 연봉 막 이천팔백인데 맨날 야근시키고 맨날 뭐 하고 싶은 말 해. 그러면 안, 안 남지. 나는 어, 항상 up되어야 되고 뭔가 긍정적으로 화- 활발한 사람인데 회사에서는 그걸 억누르니까 힘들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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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는 그 반대인데 나는 활발하지도 않고 나는 조용해야 돼. 그래, 그래야 마음이 편해.
아, 아,
근데 회사에서는 대표가 첫 출근할 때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출근하는 대표가 있고 아침 인사가 밝은 사람이 있어.
음, 음, 있지, 있지.
안녕하세요, 뭐 good morning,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근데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회사들의 공통점은 대표가 항상 밝아. 어, 대표가 항상 밝아. 왜냐하면 밝잖아, 대표가. 그러면은 직원들이 컨펌을 받으러 가. 자연스러워, 그게.
두렵지, 두려운 것도 없고.
두렵지도 않고 대표가 항상 막 항상 막 고민에 찌들어 있고 종합소득세 많이 나와가지고 아 너무 많이 나왔네 이러고 앉아 있으면 직원들이 눈치 보여서 컨펌을 받아야 되는 상황에도 못 갈 때도 있어.
어,
그러니까 직원 대표는 항상 밝아야 돼.
음,
나도 그- 처음엔 안 그랬는데 요즘에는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약간 밝게 가. 근데 나는 그게 안 돼.
아, 그게 안 돼?
<laughs> 그게 안 돼.
그 본 모습이 아니어서 그런 거지.
그게 본 모습이 아니야. 어.
그럼 그 혹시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받아? 내가 해야, 억지로 해야 되는 거니까?
억지로. 근데 그게 스트레스이기는 한데 그래야 회사가 유지가 된다면 해야 되니까.
어, 완전 억지는 아닌가? 응, 해야 되니까.
어, 해야 되니까 하는, 하는 거지. 그냥 최악의 컨디션에서도 어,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냥 최선을 다 갖춰놓고 시작할 수가 없단 말이지.
음, 그,
어, 내가 원하는 직원이 아닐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표가 아닐 수도 있어.
음,
내가 원하는 직장 상사, 내가 원하는 원했던 그런 분위기가 아닐 수도 있단 말이지. 다 스트레스 거리야. 옆 사람도 내가 원하, 나랑 안 친할 수도 있고, 뭐 밤마다 자꾸 뭐 먹재 싫은데, 뭐 아니면은 난 담배 피고 왔는데 또 피재.
어,
이게 다 스트레스 거리야. 근데 나는 이제 내 기준에서는 내가 이 스트레스를 감내해야 회사가 운영되니까, 어, 유지가 되니까 아, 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 스트레스가 견뎌지는 것 같아. 그냥 그 스트레스를 먹어버리는 거지.
스트레스를 먹어라.
어, 먹어버려.
어,
먹어, 먹어지는 거야. 근데 만약에 회사, 만약에 직장인이야. 근데 내가 직장인이었을 때 생각을 하면 견뎌지지를 못하지. 왜냐하면 회사를 나오면 그만이거든.
그만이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의 뭐 그릇이 뭐 작다 크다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상황이 그래서 그런 거야.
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놓여진 직급, 그 사람이 현재 놓여진 상황. 뭐 나는 뭐 처음부터 대표였어?
그렇지.
나도 처음엔 직원이었을 때는 맨날 상황 탓하고 시스템을 탓하고 탓하고 그랬단 말이야. 회사를 운영해 보니까 복지를 해주고 싶어도 못 해줘. 연봉 삼천이 되면 하루 일당이 거의 한 십만 원, 십삼만 원?
그렇게, 음, 그치.
그 정도 돼.
그치.
비싸면 십오만 원? 그러면 하루에 십오만 원씩 깎이는 거잖아. 뭐 식비도 있을 테니까.
사람을 그, 직원이 그렇게 보여, 이제. 일당이. <laughs> 저 사람 일당 십오만 원.
직원이 그렇게 보이지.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그만한치의 값어치를 하고 있는가.
내가 얼마를 주고.
그런 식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은 내가 당장 내 수준에서 돈이 나가니까. 이 사람이 얼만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만큼 일을 잘 시켰느냐. 또 얘, 이 사람은 나랑 팀워크가 잘 맞느냐.
아,
그러니까 얘는 돈을 못 벌어다 줘도 돼.
아,
그러니까 내가 시킨, 내가 부탁한 일과 내가 부탁한 일을 잘해주고 나와 말이 다 잘 되고 대화가 잘 되고 어, 나랑 잘 맞는 사람이면 돼.
일만.
직원들한테 잘하면서 광고주랑도 사이가 좋고 돈도 많이 벌면 완전 베스트지.
근데 거기에는 다 내가 내 본 모습이 아닌 만들어진 메, 메이킹된 이미지.
어, 그렇지.
그 스트레스 감당은 한다?
그냥 도- 만약에 돈이 들어왔어.
어.
입금이 됐어. 그러면 다 치유가 되지. 이렇게 그 광고에서 아, <laughs> 아, 속 시원해.
아.
이렇게 돼요. 근데 나라는 사람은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게 인생의 가치관이 다 다르잖아. 누구는 돈이 아닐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래서 나는 무조건 처음엔 다 돈이면 오케이인 줄 알았는데 아닌 사람도 있더라고. 누구는 워라밸이 더 중요한 사람도 있어.
아니면 약간 나처럼 워라밸 플러스 사람, 그 사람 관계, 내가 편해야 되고.
어, 어, 어. 사람 관계가 우선인 사람도 있고, 누구는 돈이 우선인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가치관이 우선시냐, 뭐 그런 거 캐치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직원들한테도 항상 뭐가 인생 가치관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세요? 이거를 자주 물어봐. 내가 그런 거를 캐치하지 못하면 그 직원이 계속 남아있을 이유가 없거든. 그러니까 직원이 간지러운 부분이나 이제 갈증이 나는 부분을 회사가 채워주지를 않으면 하루 종일 회사에 있잖아. 근데 하루 종일 그 몸을 담고 있는 장소에서 그런 환경, 몸을 담고 있는 환경에서 그런 갈증을 해결해주지 않으면 이 남아있을 이유가 없지. 지금 힘들잖아. 그럼 그 힘든 만큼의 그릇에 상황, 상황만큼 놓여진 거야. 그리고 조금 더 큰 상황으로 가잖아. 그러면은 그 전에 했던 고민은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려.
음, 음, 음.
더 큰 고민이 있으니까. 일단 배제하고 가버리는 거지. 그래서 계속 내가 놓여진 상황을, 내가 놓여진 자리, 이걸 계속 높여갔으면 좋겠어. 그럼 어차피 나중에 다 해결돼. 내 경험상 그냥 내 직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시야도 넓어지고, 어, 내가 했던 고민을 내 하, 내 부하나 내 부사수가 하게 되잖아.
아, 아.
그러면 아, 내가 고민했던 부분이 아, 별거 아니었구나.
별거 아니었구나.
어, 그리고 내가 했던 갈등과 고민이 어, 되게 예의가 없, 어떤 거였구나. 이런 것까지 보이게 되면서, 그러니까 내 자리를 빨리 키웠으면 좋겠어.
아,
키우면 해결될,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것 같아.